춘천 갑선거구 더불어민주당 허영 당선인은 시급한 현안으로 시내버스 문제를 우선 꼽았습니다. 민선 칠 기 들어 협동조합에게 시내버스 운영을 맡기면서 해결의 실마리가 풀리는 듯했지만 오히려 상황은 더 심각해졌습니다. 허영 당선인은 교통공사 설립을 통한 공영제 시행을 복안으로 제시했습니다.
교통공사를 설립해서 어, 버스 노선들을 투자하는 만큼 노선들을 계속해서 어, 공적 지분으로 확보해서 완전 공영제를 이루어서 고용 안정과 그다음에 노선 안정들을 함께 추구해 나가야.
허영 당선인은 제이혁신도시 유치와 춘천 호수국가정원 지정도 유권자들과 약속한 사업이라며 반드시 이뤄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 철원화천 양구 을선거구 미래통합당 한기호 당선인은 낙후된 춘천 북부지역 발전 해결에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교량 신설을 비롯한 대규모 에스오씨 사업을 유치해 춘천 북부권 개발을 이뤄내겠다는 복안입니다.
제이 혁신도시로 지정받고 또 지역에 다리를 놓는다든가 이러한 에스오씨 사업을 해서 지역의 여건을 남, 강남하고 같이 맞춰주는 거죠.
한기호 당선인은 이와 함께 춘천이 포함된 접경지역의 정주 여건을 대폭 개선하는 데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춘천에 두 명의 국회의원이 생겼지만 소속 정당이 다르다 보니 협치가 가능하겠냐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우려와 달리 두 당선인은 춘천 발전을 위해 과감하게 양보하고 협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함께 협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춘천 발전을 위해서는 제가 내건 춘천 호수 국가정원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힘을 모으고, 또 춘천 을을 위해서는 어, 춘천 북부 지역의 항공대 이전 문제라든지 균형 발전 차원에 있어서의 다양한 국비 투자를 이뤄내고.
운동권 출신 그리고 군인 출신이 같이 힘을 합치면 시너지 효과가 플러스가 아니고 곱하기가 될 겁니다. 아, 그래서 힘을 합칠 수 있느냐 하는 건데, 그거는 제가 뭐 삼선이니까 제가 양보해서 힘을 합친다면 몇 배의 효과가 있을 겁니다.
최초로 두 명의 국회의원이 탄생한 춘천 지역. 서로 다른 경험과 역량을 가진 춘천 국회의원 당선인들이 선의의 경쟁을 통해 어떤 성과를 이룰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진철입니다.